안규백 국방부 장관이 해병대의 준사군 체제 개편 방안 등에 대한 입장을 발표할 예정이었습니다.
국방부 업무보고 당시 이재명 대통령이 해병대 작전을 육군이 지휘하는 것은 이상하다며 해병대를 준 사 군 체제로 가는 방향을 진지하게 고민하라고 지시했는데요. 오늘 어떤 방안이 나올지 국방부 브리핑룸 연결해 보겠습니다.
국방부 장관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대한민국 해병대가 새로 거듭 태어난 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방부 장관 안규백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내란으로 인해 혼란스러웠던 군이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도록 성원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표합니다. 오늘은 국민주권정부의 약속인 준사군 체제로의 해병대 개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준사군 체제란 해병대를 지금과 같이 해군 소속으로 하되 해병대 사령관에게 각군 총장에게 준하는 수준의 지휘 감독권을 부여함으로써 그 독립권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먼저 해병대 주요 부대인 해병대 일, 이 사단의 작전 통제권을 오십 년 만에 해병대로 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육군 이작전사령관 통제를 받고 있는 해병 일 사단의 작전 통제권은 선제적으로 이십육 년 말까지 원복을 완료할 것이며 진행간 군사대비 태세에 빈틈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또한 육군 수도군단의 작전 통제를 받고 있는 해병 이 사단의 작전 통제권도 이십팔 년 내에 해병대에 돌려줌으로써 해병대가 온전히 예하부대에 대한 작전 통제권을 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사단 작전 통제권 원복과 함께 해병대 장교의 대장 진급, 해병대의 별도의 작전사령부를 창설을 검토하는 등 준사군 체제에 걸맞는 지휘구조와 참모 조직 그리고 장비 무기 체계를 갖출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동시에 합동참모본부를 비롯한 상급 부대의 역량 있는 해병대 대원들을 더 많이 진출하여 국가 안보에 기여할 수 있도록 기회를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현재 해병대 회관으로 사용하고 있는 밀리토피아 바이 마린은 해병대 호텔로 변기하여 해병대의 상징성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변화할 해병대의 모습은 국군조직법에 명시하여 해병대가 상륙작전과 도서방위 등 국가 전략 기동부대로서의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네, 안규백 국방부 장관의 브리핑 듣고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육군, 해군, 공군 삼 군 체제에 해병대를 더한 게 이제 준 사 군 체제인데요. 이와 관련해서 구체적인 어떤 방식을 설명을 했는데요. 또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들어오는 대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